함수를 불러내는 방법에는 자, 여기 보면 에프엑스 함수 삽입 버튼, 함수 대화 상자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sum이라는 함수를 찾겠다. 그러면 sum을 쓰고 검색을 하면 찾아준다는 거죠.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아, 이 홈메뉴에서 사용하는 방법 외에 다른 함수다라고 했을 때 수식에서 수식 메뉴에서 원하는 함수 그룹에 가서 찾는다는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자동 합계는 많으니까, 예, 기본적이니까 이렇게 자동 합계를 눌러서 쓰면 되고, 다른 함수의 경우는 아, 여기서 찾아서 또는 직접 기록해서. 근데 범위가 지금 자동으로 잡히죠. 현재 셀에 인접되어 있는 숫자 셀들을 자동으로 범위를 잡습니다. 씨 오에서부터 에프 오, 이걸 인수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계산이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로 끌어서 자동 채우면 각각의 주소가 바뀌면서 계산이 되겠죠.